안녕하세요. 플레이타임 100시간은 찍어야지 이제 슬슬 뉴비로 인정받는 우리 고인물들에게 너 이제 튜토리얼 끝냈구나 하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플레이타임 혜자 게임들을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 게임부터 만나보러 가시죠. 공룡시대로 돌아가서 살아남는 게임 첫 번째 게임은 ARK Survival Evolved입니다. 이 게임도 진짜 인생을 갈아 넣으신 분들 많죠. 뭐 사람들 플레이타임부터 한번 볼까요? 그래서 <laughs> 아니 저번에 9000시간을 보고 우리 채널 시청자들과 저 포함 모두가 깜짝을 놀랐거든요. 근데 이거는 <laughs> 18,000이네요. 대박입니다. 아니 그리고 저는 밑에도 <laughs> 아니 밑에가 너무 웃겨요. <laughs> 이분이 하지마 하지마 하고 욕을 하시고 조금 더 하셨습니다. <laughs> 한 60시간을 욕을 하시고 더 하셨어요. 본인이 하지 말라고 하시고. 애증관계인지 뭔지 대단합니다. 예. 야, 이 게임은 거의 뭐 1000시간은 찍어야지 이제 리뷰를 남길 때 안 창피한 정도의 느낌이네요. 예, 여기 100시간 찍은 분도 괜찮게 하신 거지만 뭐 잘 보이지도 않아요. 진짜 대단한 게임입니다. 예, 물론 저처럼 라이트하게 이 게임을 즐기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고인물들을 양산하는 게임이네요. 그래서 게임 설명을 드리자면은 말 그대로 공룡들이 활보하고 있는 땅에서 살아남으시면 되는 겁니다. 또 뭐 우리가 흔히 아는 트리케라톱스나 스테고사우루스 이런 공룡들도 물론 존재하고요. 얘네는 이제 초식이라서 덜 위험하잖아요. 게임에서는 이제 비선공 동물들인 거죠. 얘네 말고도 위협적인 육식 공룡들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뭐 랩터 같은 애들 뭐 우르르 몰려와가지고 막 쪼아대는데 정신없이 맞고 달리기도 빨라가지고 도망도 쉽지 않고, 그러니까 공룡들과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일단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인 거죠. 첫 번째 꿀잼 포인트인 거죠. 공룡은 뭐 보기만 해도 재밌습니다. 심지어 실감나게 구현이 잘 되어 있고, 이제 두 번째 꿀잼 포인트는 공룡 말고도 뭐 희한한 동물들도 다 있습니다. 뭐 특이해가지고 인터넷을 쳐보면요, 실제로 존재하더라고요. 이 동물들이 뭐 오리너구리처럼 생겼는데 엄청 크고 강력한 동물도 있고, 그러니까 고대에 살았던 고대의 종들인가 봐요, 얘네들이. 제가 옛날에 플레이할 때 진짜 극혐이었던 새가 하나 있거든요. 테러버드였던 것 같아요, 이름이. 이름도 진짜 흉포하죠. 얘는 새지만 날진 않습니다. 타조 같은 애인데 거의 뭐 랩터의 새 버전, 랩터보다 극혐입니다, 솔직히. 달리기도 빠르고 성질도 더럽고 저 멀리서 나만 발견하면 그냥 죽이려고 뛰어오고, 예, 진짜 극혐인 친구도 하나 있었죠. 얘가 너무 짜증나니까 이게 실제 있는 거야 없는 거야 하고 검색을 해보니까 실제 있습니다 또. 예, 고증도 나쁘지 않다는 거, 이 아크 서바이벌은. 이렇게 많은 뭐 동물들을 알아가는 재미도 있고 또 길들일 수가 있다는 거. taming을 해서 여러분의 애완 공룡으로 만들 수 있고, 심지어 얘네들을 타고 다닐 수도 있고요. 안장을 만들어서 랩터 타고 다니고 티라노 타고 다니고 하면 뭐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예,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익룡을 taming해서 하늘을 날 수도 있고, 수장룡을 taming해서 바다를 다닐 수도 있고, 더 충격적인 건 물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공룡하고 노는 것만 말씀드려도 끝이 없는데 이 게임은 생존 크래프팅 게임이죠. 생존 요소도 꿀잼이지만 크래프팅이 진짜 대박입니다. 크래프팅은 뭐 거의 A급, 마인크래프트 뭐 공룡 버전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무궁무진하게 건설을 할 수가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밑에 보시면 인생을 갈아넣고 있는 우리 스팀 리뷰어를 남긴 이분들의 모습이 여러분이 될 수도 있다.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두렵습니다, 저는. 네, 이번 게임은 뜬금없이 등장하는 DARK SOULS 3. 뭐 스토리 게임의 어려운 게임이라고 유명한데 어째서 이게 사골 라인업에 들어갈 수 있는가 궁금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물론 스토리만 보고 끝내도 되지만 괜히 이게 망자들의 게임이겠습니까? 다 우려먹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군데군데 사골이 있어요. 그걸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DARK SOULS 3 자체는 다들 아시는 뭐 액션 RPG soul-like 게임인데 이 soul-like라는 장르의 정의가 사실 애매합니다. 다크소울 시리즈를 통해서 하나의 장르로 급부상했기 때문에 뭐 로그라이크가 로그 같은 게임이다 라는 뜻이라면은 soul-like는 소울 같은 게임이다 뭐 이런 장르 설명이거든요. 그냥 이거 다크소울하고 비슷한데? 다크소울 같은 게임이야? 하면은 그냥 soul-like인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전투 시스템이 비슷하면은 soul-like라고 많이 하는데 강력한 패턴을 사용하는 보스몹을 상대로 회피나 가드 등을 사용해서 내 hitbox를 지키고 적의 hitbox를 공격해서 맞추는 게임이라고 현재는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만 제 나름대로, 이건 제 마음인 거죠. 내 맘대로 soul-like라는 장르의 정의를 내려보자면은 저는 죽었을 때 강한 페널티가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싶어요. 소울이잖아요, 영혼. 그러니까 다크소울 같은 경우는 죽었을 때 영혼을 그 자리에 떨어뜨립니다. 그러니까 이 영혼은 하나의 재화예요. 내가 플레이하면서 다른 적들을 물리치면 그들의 영혼을 수집하게 되는데 이 영혼을 통해서 레벨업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쓰입니다. 뭐 경험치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죽었을 때 그 자리에 내가 지금까지 모아온 영혼들을 다 떨어뜨린다. 그리고 체크포인트에서 되살아나는데 내가 죽였던 적들도 다시 살아납니다. 그럼 그들을 다시 물리치면서 영혼을 주스러 떠나는 험난한 여정이 다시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영혼을 줍지도 못하고 뭐 도중에 죽었다면은 그 영혼은 증발입니다. 그러니까 쫄깃하죠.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제 나름대로 soul-like의 정의를 내려보자면 이와 비슷한 류의 게임을 soul-like라고 불러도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다크소울 3의 장점은요, 분위기 일단 기가 막히고 전투가 짜릿합니다. 아마 소울류의 게임을 안 해보신 분들이 이번 영상을 통해 입문을 하신다면은 정말 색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스토리 게임이죠. 엔딩이 있는 게임인데 어떻게 이게 오래 우려먹을 수 있는 사골 게임이 되냐. 이 게임은 무기가 매우 다양합니다. 한 손에 쥐는 소형 무기, 뭐 단검, 직검, 곡검, 자검, 도, 도끼, 망치, 창, 채찍, 너클 등등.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한 손에 쥐는 소형 무기의 종류입니다. 이게 무기 이름이 아니에요. 한 카테고리 내에도 또 다양한 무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단검에는 단검 종류의 무기가 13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처럼 여기에 뭐 양손 무기, 그리고 활이나 석궁, 마법을 쓰려면 지팡이도 있고, 그러니까 애초에 무기가 굉장히 많아요. 어려운 게임인데 다양한 무기가 있기 때문에 내가 들고 있는 무기 하나에 익숙해지기도 어려운데 다양한 무기를 이거저거 써가면서 엔딩을 보기는 솔직히 쉽지가 않고요. 하나의 무기에 익숙해지면서 보통은 엔딩을 보기 때문에 여러 무기를 도전해 본다면 다크소울 3는 충분한 사골 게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의 엔딩 자체는 처음에 얻는 롱 소드로도 깰 수가 있어요. 저도 엔딩은 롱 소드 하나로 그냥 깼는데 아쉬움이 좀 남더라고요. 아, 뭐 다른 무기도 좀 써보고 싶은데, 예, 근데 <laughs> 할 생각은 없습니다. 다시.
예, 엄두가 안 나요, 도저히. 이거를 다른 무기를 들고 또 하라고? 약간 이런 생각이죠. 예. 근데 저처럼 이렇게 한번 깨고 훌훌 털어버리는 분들이 계신가 하면 진정한 망자가 되어서 이 다크소울 세계관에 남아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은 거의 뭐 NPC예요. 여기 뭐 3100시간을 하신 분들 어마어마합니다. 뭐 이분들도 정성스러운 리뷰를 남겨주시고, 예, 다크소울을 진짜 사랑해서 쓴 리뷰라는 게 느껴지는 정성이네요. 약간 그 언더테일 리뷰, 센지 아시는구나, 이런 <laughs> 느낌도 좀 나고, 예, 뭐 좋습니다. 예, 여러분도 한번 망자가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이번 게임은 숙제 파트입니다. 제가 Conqueror's Blade와 협업을 해서 숙제를 몇 번 진행 중인데 아마 이번 숙제가 마지막이지 않을까. 왜냐면은 더 이상 제가 <laughs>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몇 번 진행을 했더니만 할 말을 제가 다 해버렸고, Conqueror's Blade 숙제 영상으로는 이번에 마지막으로 소개드리고 다음에 또 생각나면은 숙제 말고 그냥 할 수는 있겠죠. 어쨌든 컨블은 어떤 게임이냐? 재밌는 게임입니다. 사실 온라인 게임이기 때문에 플레이 타임은 말씀을 안 드려도 인생을 갈아놓고 있는 분들이 어마어마하겠죠. 비교가 안 될 겁니다. 예. 여기 뭐 대충만 봐도 1000시간, 2000시간 분들이 뭐 상주에 있고, 온라인 게임 플레이 타임은 사실 넘싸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Conqueror's Blade는 어떤 게임인가? 저번 영상에서 마운트 앤 블레이드 배너로드를 말씀드렸죠. 마운트 앤 블레이드 온라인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이 장수가 되셔서 여러분만의 부대를 끌고 전쟁에 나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은 공성전일 수도 있고 각 가문 간의 영토전일 수도 있고 다양합니다. 저는 사실 이 게임을 처음 하면서 약간 독불장군 스타일이었거든요. 제가 롤을 할 때도 탑신병자인데 뭐 팀플레이나 게임의 승패와는 상관없이 상대방 top laner, 내 맞상대와의 일기토만을 겨루는 이런 자들을 보통 탑신병자라고 부르거든요, 롤에서는. 그러니까 제가 Conqueror's Blade에서도 이제 뭐 전쟁의 승패 상관없이 내 뒤를 따르는 우리 병사들의 소중함이나 이런 거는 깨닫지 못하고 그냥 막무가내로 적장의 몫만 취하고 다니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저번에 호되게 깨졌다고 영상을 올리기도 했고 그 뒤로 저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부대에 명령을 내리고 내 병사들을 잘 통솔하고 적재적소에 명령을 내리면서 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더라고요. 꽤나 재밌습니다, 이 점이. 마운트 앤 블레이드도 명령을 잘 내리면서 싸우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어쨌든 싱글이잖아요. 적장이 AI란 말이에요. 근데 이 Conqueror's Blade는 적장이 나랑 같은 유저이기 때문에 아주 이 교활한 녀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공명의 함정에 빠뜨리는 아주 교활한 녀석들이 있고, 뭐 엉덩이 살랑살랑 흔들면서 약한 척하고 나를 유인해가지고 함정에 빠뜨리고 병사들로 나를 막 싸먹고 아주 그냥 못되고 교활한 녀석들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이제 사실 이런 대전 게임에서는 극찬이죠. 이게 상대 유저한테 너 게임 그따구로 하지마, 이게 극찬인데 제가 극찬을 몇 번 했습니다, 이거 하다가. 실제로 꽤나 재밌는 온라인 게임이니까 이제 온라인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Conqueror's Blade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나온 지 한 달 조금 더 된 따끈따끈한 신작 게임 The Riftbreaker입니다. 장르 설명만 들으셔도 아, 사골 게임이구나 하실 거예요. 장르가 생존 기지건설 타워 디펜스, 기가 막히죠 벌써. 거기다 RPG까지 뭐 오래 우려먹는 요소란 요소는 다 들어있는 게임입니다. 저번 영상이 1탄이죠. 1탄에서 설명드렸던 팩토리오와 상당히 유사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팩토리오에서 자동화 공장을 건설하는 이 기지건설 파트의 힘을 조금 빼고 타워 디펜스의 비중을 늘리고요. 또한 내 캐릭터, 이 게임은 이제 메카닉을 타고 hack and slash 게임처럼 신나게 외계 생명체를 없앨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팩토리오에서 타워 디펜스와 hack and slash 액션 RPG 요소를 늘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플레이는 외계 행성에 도착해서 생존을 하면 되고, 주기적으로 이 웨이브가 몰려와요. 다수의 외계 생명체들이 몰려오는 웨이브가 있습니다. 이걸 막기 위해서는 타워 디펜스, 적절한 타워들과 바리케이트를 건설해서 막아야 되고, 정말로 몰려오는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제 타워 디펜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단 강추, 그리고 이런 웨이브를 쓸어버리는 hack and slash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하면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게임이기 때문에 그렇게 고인물들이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 시리즈 라인업에 넣기로 결심한 이유가 하나 있는데 바로 이 로드맵이에요. 보시면은 모드 지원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게임에서 모드를 지원하면 끝났죠. 예, 거기다 두 번째로 맵 에디터를 게임에서 또 지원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내 맘대로 커스텀해서 즐길 수 있다는 얘기 같아요. 이걸 이제 2021년까지 계획인데 이것만 해줘도, 예, 계획대로만 흘러가도 올해는 뭐 할만한 컨텐츠가 빵빵하게 있는 거고, 더 나아가서는 엔드게임 모드, 엔드 콘텐츠 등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고 있다니까 충분히 고인물 끝판왕이 될 만한 자질이 있는 게임이다. 예, 팩토리오에서 타워 디펜스와 hack and slash 장르를 강화한 느낌으로 사골 게임 끝판왕이 될 만한, 예, 왕이 될 관상이 좀 보입니다. 얘도. 네, 자 여기까지 플레이 타임이 넉넉한 혜자 게임들을 모아서 봤고, 사실은 할만한 게임들이 더 많이 있어요. 근데 좀 아쉽네요. 제가 설명을 줄이고 게임 양을 늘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못하고 반대로 해버렸죠. 네. <laughs> 설명 양만 좀 늘어났죠. 제가 오늘 목 컨디션이 안 좋아서 발음도 많이 안 좋은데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기회가 되면 저는 다시 3탄 영상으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봐요.